안녕하세요. 강남 담원한의원의 김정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요. 다이어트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고 언제 어떻게 하는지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오늘은 계절별 다이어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요 사계절이 있는데, 보통 봄과 여름 하면 우리가 기운이 발산하고 바깥으로 퍼지는 그런 계절이고요. 가을과 겨울 하면 에너지대와 기운들이 안으로 수렴하는 그런 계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봄과 여름이 되면 보통 똑같은 방식으로 다이어트를 해도 조금 더 효과가 좋은 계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면 모든 에너지들이 밖으로 발산되고 소비가 왕성해지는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봄 지나서 여름이 되면 조금 더 효과가 좋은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지금 다이어트 하는 것이 좋고요. 근데 여름에 다이어트를 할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여름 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게 보양식이잖아요. 보양식을 먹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사람 몸이 속은 냉해지고 피부 쪽은 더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 온도가 높다 보니까 체표의 혈류량이 늘면서 오히려 뱃속은 차가워지고 체표면은 뜨거워지면서 열을 밖으로 발산하도록 그렇게 사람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뱃속이 차가워져요. 근데 뱃속이 차가워지게 되면 내장기 쪽에 순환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내장 쪽 지방 배출하는데 조금 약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봄 지나서 여름에 하는 다이어트 분명히 시너지가 있고 효과가 좋은데 조금 조심할 것은 뭐냐면 너무 찬물, 차가운 음식들, 생것들, 날이 덥다고 이런 걸 너무 많이 먹는 것은 오히려 다이어트에 방해될 수 있으니까 그 점 주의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가을, 겨울은 어떠냐? 우리가 진화상 가을, 겨울이 되게 되면 날씨가 추워졌잖아요. 추워지게 되면 우리가 이 생명력이기 때문에 진화상 지방을 축적하도록 진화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먹어도 지방, 그러니까 우리가 먹은 음식들이 지방을 저장하고, 그래서 내장 비만이든 피하 지방이든 지방이 더 많이 끼는 계절이 가을, 겨울입니다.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가을과 겨울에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우리가 살을 충분하게 지방 끼지 않도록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에 봄, 여름이 됐을 때 분명하게 체중이 줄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체중이 줄고, 그 다음에 그때 다이어트 했을 때도 역시 시너지가 나서 조금 더 빠르게 감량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가을, 겨울에 입맛이 돌고, 우리가 왜 입맛이 도냐면 날씨가 추워지니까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진화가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럴 때 땡기는 대로 그냥 먹고 그다음에 지방 끼게 되면 어떻게 했어요?
다시 살이 찌고 그 살을 내년 봄, 여름에 빼려고 하면 역시 힘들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계절별로 본다 그러면 봄, 여름에는 발산시키면서 에너지를 발산하기 때문에 잘 빼고, 가을, 겨울에는 자꾸 저장하려고 하니까 그때 저장시키지 않도록 조금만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내가 감량한 상태로 오래 유지하고 편안한 상태로 몸 상태를 만들 수 있으니까 우리 계절별로 본인의 다이어트 방법 생각하시고선 지금 하시고 계신 그 여러 가지 다이어트 방법도 있으시잖아요. 그것들 이 계절에 맞춰가지고 함께 하시면 조금 더 효과적이실 것 같습니다.